토킥 반갑습니다.
킥오프!
토킥의 할로.
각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축구화 리뷰로 드디어 다시 돌아왔네요.
아, 오랜만이에요.
네, 요즘에 저희가 축구를 못한 지가 벌써 반년이 넘었죠.
축구화 리뷰. 아, 진짜 너무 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일을 하러 강남에 갔다가 이제 강남에 있는 뭐 나이키, 아디다스 큰 매장들이 있잖아요. 거기 잠깐 들어갔었어요.
그렇죠?
그냥 한번 축구화 좀 구경할까 했는데 어, 저도 모르게 난 모르고 샀어요.
아, 구경할까?
<laughs> 네네네.
이 친구가 여기 있네요. <laughs> 어, 듣기로는 뭐 정신 들고 나니까 이미 손에 쥐고 있다는.
어, 모르고. 네, 잠깐 이제 축구화를 구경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나니까 제 손에 오늘 함께 할 축구화, 어떤 축구화죠?
네. 아, 바로 요겁니다. 아디다스의 제품이에요.
네네.
네, 바로 프레데터 이십 점 일 요 제품입니다.
그쵸. 에프지 제품이고요. 어, 로우 컷 제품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네. 음.
그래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죠. 열어볼까요?
오픈!
<laughs> 그 어색한, 어색한 톤은 뭐죠?
짜잔!
아, 네.
<laughs>
어, 자, 이십 점 일이라는 거는 이제 축구화 끈이 없는 게 이십 플러스라고 하죠.
네. 네. 그래도 조금 돈을 아끼셨네요. <laughs> 네.
돈을 아낀 게 아니라 어, 끈 없는 걸 안 좋아합니다.
아, 안 좋아해서.
네, 발볼이 좀 제가 좁고 발등도 낮고 하기 때문에 끈 없는 거는 약간 제가 좀 불안함이 있어요.
예. 예. 음, 약간 꽉 조여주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
발이 돌고 어, 좀 조여주는 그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네.
자, 요렇게 안에는 이렇게 고급지게 <laughs> 박스로 이게 발 족형을 잡아주는 어, 박스가 여기 또 들어있고.
예. 아, 요거 있어야 돼요, 요거.
그래서 첫인상을 한번 볼까요? 첫인상 어때요?
네. 어, 일단은 상당히 알록달록합니다.
알록달록
네, 제가 봤던, 제가 프레데터는 사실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제가 알던 프레데터들은 많이 신던 게 검은색, 검은색에 빨간색, 약간 요런 거. 네.
검정색, 네, 검은색. 지금 몇 살이에요? <laughs> 네?
<laughs> 그런 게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요거는 하얀색에 아주 알록달록합니다.
그죠? 네.
네.
어, 요건 이제 유니포리아 팩에 포함된 그런 이제 축구화인데, 유니포리아 팩은 좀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깔이 많아요.
음.
그래서 뭐 X 같은 경우는 핑크색, 핫핑크가 들어가 있고, 또 코파 같은 경우는 그린, 좀 그린이 밝은 이 형광 그린 그런 게 좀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로 한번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유니포리아 팩 중에 저는 프레데터 준비해봤고요.
아, 좋네요. 네. 사과.
어, 유니포리아 팩은 원래는 유로 이천이십에 맞춰서 나온 축구화 팩입니다.
네.
근데 유, 유로 이천이십이 어떻게 됐어요?
네, 망했죠.
네, 밀렸죠.
<laughs> 못해요.
네, 일정이 밀려가지고 넘어갔죠.
못했어요. 네. 이제 이천이십은 없어지고 이천이십일이 되는 거죠, 이제.
네, 이, 근데 이제 대회 명칭 자체는 이천이십으로 그냥 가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음.
틀릴 수도 있는데 이 자막으로 자세히 <laughs> 네, 써놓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미리 숙지를 많이 해놓고 촬영하는 편이 아니에요.
<laughs>
저희가 좀 이제 완벽함을 추구하려고 예전에 많이 해봤는데 아, 큰 의미 없다는 걸 깨닫고, 그죠?
음.
그래서 요거의 특징을 한번 이제 찾아보는 시간.
네.
저희는 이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직접 만져보고 특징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렇죠. 일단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요거.
아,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예, 요거.
몇 살이에요?
요거, <laughs> 요거, 요거, 요거 삐죽삐죽한 요거 약간, 어, 그,
<laughs> 네. 뾰족뾰족. <laughs>
그 도깨비 방망이 같기도 하고 약간 용비늘 같기도 한 요거.
<laughs> 네, 요건데 요, 요거를 이제 데몬 스킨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여기.
네. 네. 아, 악마. 확실히 약간 그런 느낌 있어요. 네.
음, 악마의 피부가 이렇게 돼 있을까요?
그 왜 만화나 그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게 악마가 이렇게 뿔 나 있고 피부가 좀 이래.
트러블이, 트러블이 좀 많네요. 네. 음, 그쵸, 그쵸. 뭔가 이렇게 어, 비늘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네, 피부가 이래. 예.
근데 요게 이제 고무 돌기예요. 고무 돌기.
이거 완, 예, 완전 꼬무예요. <laughs>
어, 그래서 고무 돌기가 이렇게 나 있으면 어떻겠어요?
아, 이게 어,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감아차기 할 때는 아, 아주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디 장점이 될까요? 음, 아, 감차.
네. 어.
요즘에는, 요즘 친구들은 감아차기라고 안 하더라고요.
네, 감차.
어, 저희도 사실, 저희까지만 해도 살짝 어색합니다.
어. 어.
감차.
<laughs> 감자튀김이 차가운 게 감자, 감차 아니야?
감차 살짝 어색한데, 어,
<laughs> 아, 죄송.
감아차기를 저희가 해보고 싶지만 요즘에 또 운동장 다 막혀있지 않습니까?
음. 네, 아예 뭐 출입이 불가능하니까.
그래가지고 저희가 추후에 무조건 요거 가지고 이제 감차, 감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여기 작은 스킬볼이라도 한번 감아볼까요? <laughs> 한번 감아보세요.
요거 이렇게.
한번 느낌 보세요.
어, 근데 이 약간 이게 고무다 보니까 예, <laughs> 그냥 요렇게만 해도 그 마찰력이 느껴, 늘려, 느껴져요.
어, 네, 어, 고무. 음, 마찰력이 느껴지네. 그럼 요걸 놓고 한번 싹 긁어보죠, 한번.
네.
어, 돌아가네.
아니, 돌아간다고? <laughs> 약간 약을 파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정도는 요걸로 해도 되지 않을까, 요걸로?
그냥 조금 더 마찰력이 그래도 어느 정도 느껴지는.
네. 아무래도 이 고무이다 보니까 어, 확실히 이 그 뭐랄까 공을 딱 찰 때 이렇게 착 감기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그리고 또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여기 제가 그냥 전체적인 쉐입으로 봤을 때 어, 약간 이 발볼이, 특히나 저는 제일 먼저 보는 게 발볼이에요.
어, 쉐입.
제 발볼이 약간 넓기 때문에 발볼을 딱 보면은 일단 발볼이 좁지 않습니다.
아, 발볼. 발볼러죠.
그렇게. 네, 일반적으로 한 제가 신어봤는데 어, 절대 발볼이 좁다는 생각은 아니었어요.
음.
그 발볼이 엄청 넓은 것도 아니지만 어, 그냥 일반적으로 그래서 어느 정도 웬만한 사람들은 다 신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제가 실제로 매장에서 요걸 구입할 때 살짝 고민했던 게, 발볼이, 제가 발을 넣어봤더니 발볼을 눌렀을 때 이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음, 음, 발볼이 네, 좁으니까.
좀 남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제가 아무래도 발볼이 좀 좁은 편이에요.
네.
그래서 요게 조금 남는 부분이 있었고, 근데 또 특이한 점은 중족부는 약간 타이트한 느낌.
네. 약간 이게 이 발볼 쪽은 조금 넓다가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네.
발볼이 넓은데 중족부가 이게 줄어들잖아요. 근데 발등은 또 약간 높아요.
네. 이게 니트다 보니까 그리고 또 잘 늘어납니다.
네. 네.
이게 니트 재질로 되어 있어서, 자, 보시면은 발등은 높으셔도 충분히 신으실 수, 신으, <laughs> 발은 높으셔도 충분히 신으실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신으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니트가 원래는 이게 높은 것만 나왔었잖아요, 십구까지는.
네.
근데 이십으로 넘어오면서 로우 컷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맞게.
아무튼 요거는 두 가지가 다 나오니까 뭐 하이로 사고 싶은 사람은 하이로 사고, 로우로 구매하고 싶은 사람은 로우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힐.
네.
힐 부분이 어, 힐, 네.
힐도 약간 데몬 스킨을 좀 표방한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네. 이어갔죠.
이 부분은 사실 기능을 더했다기보다는 어, 네, 디자인적인 측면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 네, 디자인. 네.
자, 밑에 쪽으로 가면은 어, 요게 조금 달라진 것 같기도 해요.
뭐가 달라졌죠?
그러니까 일단 뒤 힐, 힐 컵 쪽에 이 뭐야 뭐야 뭐라 그래 이거, 아, 스터드.
스터드.
아, <laughs> 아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laughs> 축구, 축구화 리뷰어가 스터드를 모릅니다, 여러분.
아, 네. <laughs> 자, 이제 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토킥이 이런 곳이에요. 지옥입니다. <laughs> 여긴 지옥이에요.
네.
사실 제일 큰 특징은 여기가 갈라진 거겠죠? 프레데터는 컨트롤 사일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원형에 가까운, 원뿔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다가 여기 안쪽에 좀 들어가 있다.
네. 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어, 그리고 좀 여기 가운데가 떨어져 있어서 좀 유연함이 있겠죠, 아무래도.
그건 쉼표 같기도 하고. 음.
참고로 요거는 에프지입니다. 네, 전 에이지를 사고 싶었는데 어, 강남 아디다스 매장에 에이지 로우 컷 없습니다.
음. 네. 어, 그, 요즘에는 이제 워낙에 가벼운 축구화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참고해주세요. 네. 음, 가볍축.
네, 근데 요 축구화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가볍진 않습니다. 네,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컨트롤 사일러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가벼운 거는 솔직히 이백 그램 밑으로도 있잖아요.
음, 그래요? 아, 이백 그램 밑으로.
네, 근데 요거는 제가 리뷰 잠깐 다른 사람 거 봤는데 이백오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이백십구 그램인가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한번 봅니다. 이백십구면 뭐 그냥 보통?
예, 예, 보통 정도 된다.
보통 무게네요.
어, 그렇게 요즘에 나오는 것처럼 엄청나게 가벼운 그런 축구화는 아니다.
음. 네. 터치, 패스, 킥, 뭐 회전 이런 거에 조금 더, 어, 초점을 맞춘 그런 축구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죠? 음. 근데 사실 고무랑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가벼울 수가 없어요, 사실.
음, 그쵸. 그러네.
예.
고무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요게 이제 내구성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실 텐데, 한번 차고 나서 뭐 여덟 개 떨어졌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뭐 하나도 안 떨어졌다 하는 분들도 계시니까 약간, 아, 케바케가 아닌가, 약간 뽑기운 그런 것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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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하나 붙인 거잖아요.
네, 붙인 느낌이에요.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구입하시는 게, 어, 정신건강에 <laughs> 해롭지 않을 것 같고,
이게 막 후두둑 떨어지지 않으면 사실, 예.
뭐 한 여덟, 여덟 개, 아홉 개 떨어지면 되게 열받을 것 같긴 한데 그 에이에스 한번 맡겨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무튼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렇게 그렇게는 크림치즈 그렇게
그렇게 <laughs> 그렇게 말고 그렇게 약간 너도 약간 내화된 거야.
닮아가네요. <laughs> 네, 크림치즈 그렇게 좋아하죠.
<laughs> 예, 요 겉에 이제 코팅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네네.
네, 요 고무 재질 말고, 네, 고무 재질 말고, 아무튼 요 코팅되어 있는 부분이 요즘에 되게 부드럽게 나오는 축구화들이 많은데 요 축구화는 그렇게 부드럽진 않아요, 사실.
어, 좀 발음에 신경 쓰시는. 네. 음, 네.
네.
여기 안쪽에, 안쪽이 니트 재질이잖아요.
네. 네.
거기에 이제 코팅이 돼 있는.
네.
요즘에 요거는 뭐 나이키도 그렇고 다 그렇죠. 이제 거의 다 니트 재질에 위에다가 스킨을 코팅하는 그런 스타일로 많이 나오니까 머큐리얼 같은 것도 그렇고 팬텀 비전도 그렇고 그렇게 나오는 건데, 어, 요것도 사실 뭐 신었을 때 크게 뭐 부담스러운 정도의 딱딱함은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굴곡이 생기지 않나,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리뷰어들이.
음. 음. 네, 그렇죠. 네. 아, 이렇게 굴곡.
예, 예, 이런 거 좀 많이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여러분 느낌 보세요.
근데 약간 이것도 선호도가 있어요.
이런 정도입니다. 그렇게 뭐 딱딱하다거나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뭐 그리고 또 특징이 또 있을까요?
뒤꿈치 여기
아, 뒤꿈치. 아, 요 쿠션이네요, 여기.
쿠션 들어요. 쿠션 보여주세요.
쿠션이, 근데 요즘에 요거는, 요, 이 부분에 있는 쿠션은 대부분 있지 않나요?
네네. 아, 싼 거 없죠.
아, 싼 거 없나?
네네, 싼 거 없죠.
아, 여기 점 일이다.
네네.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아, 아, 예, 바뀌었죠, 네.
바뀌었죠. <laughs> 저희가 여긴 지옥이에요, 여러분. <laughs> 네.
<laughs> 여기 약간 사자야.
아, 저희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 팔지 않습니다. <laughs> 저희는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예.
팔지 않아요.
이거 저희가 돈 주고 산 거예요.
예. 이 컨텐츠 온전히 제가 커피도 제가 샀습니다.
<laughs> 네. 어. 목이 타네.
커피 한 잔의 여유. 투 플러스 원.
어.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아디다스 프레데터 이십 점 일 에프지 어, 유니포리아 팩에 속해 있는 그런 축구화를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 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아디다스의 사일로는 무엇입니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어, 남겨주시면 저희가 읽어봅니다. <laughs> 다른 메리트 있나요? 혹시?
에?
혹시?
어, 댓글 정도 달아드립니다.
아, 저희가 직접 손수, 보통 제가 답니다.
네. 네. 어, 진짜 심한 악플이 아니면은 제가 웬만하면 댓글을 다 달아드리니까 답글.
네네. 네. 너 안 남기잖아, 새끼야.
<laughs> 아니야, 나도, 아니야, 나도 다, 다.
양심이 없어. 어, 인솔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너무 대충 끝난 것 같아가지고 인솔 평범합니다.
네.
인솔 하이파이브 한번 하면서 끝내볼까요?
<laughs> 하나, 둘, 셋.
네, 아, 저희가 간만에 이렇게 실내에서라도 이렇게 축구화 리뷰를 하게 돼서 너무나도 지금 즐거운 모습 보이시죠?
라는 거지. 네.
상당히 즐겁습니다.
아, 반갑네요.
저희가 축구 얘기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뭐가 <laughs> 감사드린지 아디다스, 어, 아디다스 관계자 여러분 혹시 보고 계시다면 저희 잘하잖아요?
<laughs> 아디다스에 감사해. 음. 네.
잘하지 않습니까, 나름? 저희가 나쁜 말 한 거 있어요 지금?
<laughs> 네, 아, 사실 생각해보면 저희가 푸마에서 협찬 들어왔고, 네, 그랬는데 아디다스에서는 협찬이 들어온 적이 없어요.
나쁜 말 한 거 없죠? 음. 아, 아디다스 분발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국내 유수의 혹은 글로벌한 브랜드 중에서도 협찬 생각 있으시면 아래 주소로 <laughs> 많이 많이 이메일 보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laughs>
오늘
아, 요즘 이렇게 대놓고 하는 게 또 트렌드라면서요.
아, 속에 있는 마음 숨기지 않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네, 그럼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정신없고 조금 더 재미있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 <laughs>